예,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십이 장 팔 절까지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바벨탑 이야기를 우리가 했습니다. 여러분, 이 바벨탑을 사람들이 쌓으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흩으셔서 언어가 혼잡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다 지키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복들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바벨탑을 쌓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바벨탑을 쌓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바벨탑의 그 후예들이 온 땅에 흩어졌는데 그 사람들이 참 다 우상을 섬기고 타락하여서 하나님은 그 땅에 이제 소망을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데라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또 택하십니다. 오늘 그 데라의 자녀 중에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또 에서를 낳고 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데라는 이 족보가 이러합니다. 데라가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세 쌍둥이를 낳았는지 모르겠어요. 칠십 세에 나왔다고 하니까. 예. 그런데 이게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이 그 당시에 칠십 세에 데라가 이렇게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는데 하란은 또 롯을 낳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데라가 참 아브라함을 낳았던 그, 그 연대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예, 보게 되면은 이 출애굽 연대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에 나오죠. 출애굽 연대가 그 애굽의 그 역사에게 기록이 딱 되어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니까. 거기에 보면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아주 중요합니다. 이 날짜가.
그들이 출애굽을 했을 당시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노예 생활을 그들이 사백삼십 년 했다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에 쓰여 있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가 또 백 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야곱이 애굽에 이주할 그 당시의 나이가 백삼십 세니까 이것을 다 더하게 되면은 비씨 이천백육십육 년도 그때 아브라함이 출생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비씨 이천백육십육 년에 갈대아 우르에서 데라의 아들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 갈대아 우르 지역을 보게 되면은 우상을 많이 섬겼어요. 특히 그 데라는 그 불의 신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모르겠어요. 이렇게 막 그, 그 당시에 몰렉이에 이런 것이 있었죠. 막 불의 신에게 아들을 막 태워서 죽이는 그런, 어? 그 제사가 있었잖아요. 왜 불의 신을 섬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아마 그 바벨론 그 지역에 예, 불의 신을 많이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불의 신에 의해 숭배자였었는데 그 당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불의 신을 다 섬기는데 이 데라의 아들 그 하란이 불의 신을 섬기지 아니하였어요. 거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이 이 하란을 잡아다가 불에 태워 죽였다는 것입니다. 원래 데라의 장자가 바로 이 하란이었거든요. 근데 첫 아들을 이 사람들이 잡아다가 불에 넣어가지고 죽였다는 그런 유대 전승이 있어요. 이것은 뭐 전해오는 이야기니까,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니까 신빙성은 없습니다. 그런데 데라의 아들 하란이 유대 전승에 의하면은 그 불의 신을 섬기는 그 제단 위에 이렇게 태워서 이렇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하란이 불의 신을 섬기는 것을 거절하였겠습니까? 하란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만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지도 모르겠고, 하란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자녀였잖아요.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요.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까? 너는 너의 고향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겨라.
또 하나님이 또 이 데라의 이 가족을 통하여서 일단 그 노아의 후손들이 성, 그 쌓았던 그 제단을 쌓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란이 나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내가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제 잡아다가 돌속에 쳐넣어 죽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데라가 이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라와 아브라함과 나홀이죠. 두 아들이죠. 두 아들을 데리고 데라가 갈대아 우르 땅을 떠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떠나게 된 이유가 물론 이제 아버지가 이제 주동이 되었지만은 아들, 큰아들 하란 사건도 있고, 어? 또 거기에서 또 아들이 붙잡혀서 <laughs> 불에 태워 죽었는데 거기서 살고 싶겠습니까? 아무리 친척들이 많이 있다고 할지라도 참 그런 사람들하고 살기가 쉽, 쉽지가 않죠. 자기 아들을 죽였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서 이제 하란이 죽고 나서 이제 아브라함이 장자니까 아브라함이 본 그 하나님의 그 축복, 그 약속, 그 말씀에 따라서 그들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입니다. 가는 여정에 그들이 하란 땅에 이렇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란 땅에 이르게 된 이유가 있어요. 그 땅이 아주 풍족하고 어, 또 그 땅이 또 좀 좋은 땅이었습니다. 목축을 하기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그래서 가축들을 거기다 풀어놓고 양을 먹이다 보니까 거기에 안주하게 되게, 되게 된 것이죠. 하란 땅에. 하란 땅은 어디에 있냐면은 가나안 땅이 저 북쪽에 있습니다. 북쪽에서 좀 이제 그 바벨론 쪽에 가까운 중간 지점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들이 잠깐 쉬려고 그랬는데 아, 그, 그의 아버지 데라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힘이 없잖아요. 더 이상 여행을 못하게 돼서 거기서 이제 아버지 때문에 하란 땅에 머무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습니다. 그리고 조카 롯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카 롯은 누굽니까? 하란의 아들이죠. 그 조카 롯이죠. 그리고 나홀은 아직 갈대아 우르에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아직 떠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버지와 조카 롯만 데리고 가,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떠나는 그런 여정이었습니다. 여정의 그 하란에서 아버지 데라가 이렇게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아버지 데라가 왜 하란에서 죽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만 부르셨어요. 우상을 섬겼던 그 아버지보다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거기에서 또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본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앞으로 보여줄 그 땅이 있다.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가나안 사람들이 거주하는 땅이죠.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땅이 아주 폐역하게 되었습니다. 폐괴하게 되었죠. 죄악이 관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땅을 다 빼앗아서 그 땅을 이제 내가 사랑하는 아브라함에게 또 그의 자손들에게 그 땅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땅은 하나님 보시기에 약속의 땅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축복의 땅입니다. 아주 중요한 땅입니다. 이 가나안 땅이야말로 이 아프리카와 저 유럽과 또 아시아를 연결하는 다리예요, 다리. 아주 중간에 그 모든 교량 역할을 하는 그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모든 제국들이 온 세계를 정복하려고 할 때 이 가나안 땅을 다 지나가게 되었어요. 애굽에서 위로 올라가려면 가나안 땅을 지나가야 되고, 또 시리아나 그, 그 뭐야 헬라, 로마 사람들이 애굽을 점령하려면 또 가나안 땅을 지나가야 되고, 또 저쪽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 이란과 바벨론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정복하려면 또 가나안 땅을 지나야 되고, 이 가나안 땅이 아주 중요한 땅입니다. 근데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믿음 하나 가지고 갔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그 땅, 약속의 땅, 그 말씀 하나 가지고 아브라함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떠날 때에 그 아내 사래가 자식을 낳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 너에게 그 땅을 주고 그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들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사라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겠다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가 되었는데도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떠나라는 그 말씀을 믿고 아브라함이 떠나게 되면은 그 가나안 땅에서 자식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그 땅에서 태어난 그 자녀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요것이, 요것이 바로 믿음과 약속이에요. 아브라함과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를 주시지 않았어요. 아니하였어요. 처음부터 자녀를 주지 아니하였다니까요. 왜요? 믿으면, 믿으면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하였어요. 자, 사람들이 참 간사하지 않습니까? 먼저 <laughs> 자식을 다 주게 되면은 그냥 하란에서 그냥 양을 키우고 편안한 데서 그냥 여생을 보내게 되지요. 하나님 그걸 아시고 간사한 인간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laughs> 안 주셔요. 어, 자식을 안 주셔요. 네가 본토 친척 아비의 모든 의지하는 것을 다 떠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은 그 땅에서 네가 자녀를 낳고 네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거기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참 그 믿음이 조그마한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이 커야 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주 커야 되는데 아브라함의 신앙이 그렇게 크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지 아니하셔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아주 클 때까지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그래서 아브라함은 처음에 이게 가나안 땅을 딱 가게 됐는데, 아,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얼마나 막 기름지고 젖과 꿀이 흐르고 막 양떼도 막 키우기, 키우기 좋고 막 그런 땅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거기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자기 땅이 아니에요. <laughs> 남의 땅이에요, 남의 땅. 아, 고향에 있는 땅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가족도 친척도 다 버리고 왔는데 가나안 땅에 왔는데 자기 땅이 아니고 주인들이 다 있는 땅이에요. 주인들이 다 있는 땅. 와, 이 땅에서 어떻게 살라고. <laughs> 그리고 또 비가 안 와요. 비가. 비가 안 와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풀이 없어서 양을 먹을 수가 없어요. 기근이 심한 땅이었어요. 하나님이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보여준 땅이 그 땅이었습니다. 산지였고 비가 안 와서 목초가 없고 농사를 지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기근이 심한 그러한 황무지 같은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땅이 한 평도 없었다니까요. 자기 땅이 한 평도 없었어요. 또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을 팔아야 자기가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아브라함이 헷 족속으로 하여금 자기 아내 사래가 이렇게 죽었을 때 이 묘지를 하게 하기 위해서 막벨라 굴을 삽니다. 상수리 나무 앞 막벨라 굴을 묘지로 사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굴에다가 이렇게 묘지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유일하게 산 땅이 그 땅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많은 땅을 보여주시면서 좌로 한번 걸어보고 우로 한번 걸어보라. 서쪽으로 한번 쭉 한번 가보고 동쪽으로 한번 쭉 한번 가보고 북쪽으로 한번 쭉 가보고 남쪽으로 한번 쭉 가봐라. 그 땅을 다 보여주시면서 <laughs> 근데 거기에 가나안 사람들이 다 살고 있는데 <laughs> 자기 땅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네가 발바닥으로 밟은 그 모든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아멘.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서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 아직은 땅이 없지만은 하나님 나에게 땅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내 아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아멘.
근데 사실 몇백 년 후에 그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잖아요. 어? 이십오 년 후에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잖아요. 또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잖아요. 열두 아들이 칠십 명이 되어가지고 애굽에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 만에 이백오십만, 장정만 이백오십만 큰 민족을 이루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오백 년, 오백 년 만에 아주 이백오십만으로 큰 민족을 이루어가지고 출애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출애굽하는 연대가 언제, 언제 천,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큰 민족을 이루어가지고 어? 한 나라를 세우는 큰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그 믿음 가지고 아브라함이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보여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로 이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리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게, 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름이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아브라함 하면은 뭐 아브라함 링컨도 뭐 알지만은 아브라함 하면은 믿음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그리고 이 아브라함이 참 하나님 앞에 아주 큰 믿음을 갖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조그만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조금밖에 헌신을 못했어요. 뒤에 가보면 알겠지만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갈 때 애굽 사람들을 무서워했잖아요. 기근 때문에 애굽에 내려가서 양식을 구하려고 애굽에 내려갔는데 자기 아내 사래를 이렇게 데리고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아내 사래가 너무너무나 예뻐가지고 애굽 사람들이 아내 사래를 보면은 빼앗아갈까 봐서, 빼앗아가고 자기를 죽일까 봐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냐면은 내 누이라고 해라. 누이 동생이라고 해라. 그러면은 나는 살고 너는 데려가게 될 것이다. <laughs> 자기 목숨을 살려고 자기 아내를 속여가지고 누이 동생이라고 이렇게 속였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막 바로의 막 신하들이 막 사래를 보니까 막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막 미스 코리아인 거예요. 미스 코리아. 미스 그 이스라엘인 거예요. 미스 이스라엘. <laughs> 와, 그래가지고 그 아브라함의 누이 동생을 막 칭찬을 하니까 바로가 아내로 삼았잖아요. 근데 그날 저녁에 막 하나님이 잠자려고 하니까 막 하나님이 막 나타나가지고 바로를 죽이려고 목을 조르니까 바로가 아, 깜짝 놀래가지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데려가라, 빨리 데려가, 나 죽기 전에 데려가, 빨리 데려가. 너 때문에 내가 하마터면 객사할 뻔, <laughs> 객사할 뻔했다, 죽을 뻔했다 하면서 막, 막 바로가 뭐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 아브라함이 이제 이십오 년 후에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이삭을 낳고 그 이름을 웃음이라고 하죠. 웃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웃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참 고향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이렇게 와서 땅 한 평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웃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이삭을 낳고 너무너무나 기뻐해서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이삭이 이제 컸습니다. 무럭무럭 커가지고 이 장정이 되었어요. 컸는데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아들을 나에게 바치라는 것입니다. <laughs> 자, 보세요. 하나님이 땅도 안 주셨어요, 아직이요. 근데 아들 하나 주셨, 주셨어요. 이제 아들 하나 주셨는데 아들을 나에게 바치라는 것입니다. <laughs> 그럼 아들을 바치면은 또 아들을 다시 낳아야 되는데 몇 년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게 또 그 아들이 또 잘해야 되잖아요. 또 키워야 되는데 한 이십 년 또 키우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아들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그 아들을 하나님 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드려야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번제에 쓸 장작을 이렇게 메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브라함이 한숨을 푹 쉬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아, 하나님이 어쩌려고 그러시나. <laughs> 아, 하나님이 이삭 대신에 또 뭘 주시려고 그러시나. 아니면 하나님이 참 제물을 예비하, 예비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삭에게 또 얘기를 했잖아요. 이삭이 물어봤지 않습니까? 아, 번제에 쓸 이 참, 이 참 땔감도 다 있고 하는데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제물. 양을 왜 안, 안 데리고 가십니까? 양을. 양을 데리고 가셔야지요. 양을 항상 잡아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삭도 거기에서 막 좀 이상하잖아요. 어? 그런데 딱 올라가 보니까 양이 없는 거예요. 이삭이 거기에서 그 아버지의 뜻을 알았지요. 아, 내가 번제물이구나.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그 당시에 이삭이 뭐 장성했으니까 뭐 아브라함 늙었고 밀쳐버리면 뭐 제물이 될 수가 없지요. 힘으로 하자면은 이삭이 더 힘이 세지요. <laughs> 그런데 이삭이 순종을 합니다. 아버지, 아, 제물이 여기 있습니다. 저를 드리십시오. 순수하게 순순히 이렇게 묶이어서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칼을 빼서 이렇게 찌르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 멈춰라 하잖아요. 그 뒤를 딱 돌아보니까 수풀에 가시에 그 양이 이렇게 뿔이 걸려가지고 딱 묶여져 있잖아요. 양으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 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이제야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았다. 네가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보니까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사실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녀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잖아요. 자손을 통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번제로, 제물로, 화목제물로, 속죄제로 하나님이 죽이시는 거예요. 근데 그 심정을 하나님만이 아시죠. 그 아버지만이 아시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느끼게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그렇게 시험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아, 네가 내 마음을 아느냐? 죄인을 위하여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밖에 없는, 응? 이 참 노아의 후손들이 그 잘 살 줄 알았지만은, 응? 그 후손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 가운데, 예? 죽어가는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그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어? 이제 내 아들이 그 죄를 담당할 수밖에 없는 그 심정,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주, 피 흘려 죽어야 되는 그 제물이 되는 그 심정을 너희들이 아느냐는 것입니다. 너희들 아느냐.
근데 아브라함이 거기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도 그런 시험을 당하잖아요. 자기 아들을 죽일 수밖에 없는, <laughs> 해서 번제로 드릴 수밖에 없는, 아, 그것을 하나님이 시험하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 줄을 알겠다. 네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이삭을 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바칠 수 있는 그 마음을 내가 알겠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게 하려고 노아의 모든 후손들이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떠나고 대적하고 막 어둠의 자식들이 되었지만 이 어둠의 자식들을 하나님께로 다시 모으기 위해서 하나님 자기 아들을 내어주는 그런 희생과 사랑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선지자를 보내서 이제 메시아가 너희들에게 오겠다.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들에게 와서 그가 우리의 죄악을 위하여 담당하시겠다. 그가 찔림은 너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나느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또 여자의 후손 아기로 태어난다. 그가 이 참 자라서 십자가에서 나무에 달려서 죽어야 된다는 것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 얘기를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구원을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저주를 받은 그 가나안 족속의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네.
거기에 아브라함이 쓰임을 받으신 거예요.
네.
여러분에게도 이 아브라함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과 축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축복이 우리를 위한 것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